2024년 7월 26일 오늘의 생년별 운세. 1940년 대생. 1940년 새로운 시작이 찾아왔습니다. 결단력 있게 나아가세요. 1941년 비밀 유지가 어려워집니다. 주의 깊게 교제에 임하세요. 1942년 예기치 못한 도전이 닥치면 차분한 대처가 필요합니다. 1943년 인내와 끈기가 큰 성취를 가져옵니다. 기다림이 가치 있어요. 1944년 고민되던 문제가 해결될 때입니다. 적극적인 행동이 중요합니다. 1945년 주변의 지지를 받으며 새로운 프로젝트에 도전하세요. 1946년 변화를 환영하세요. 새로운 경험이 미래를 밝게 합니다. 1947년 예민한 감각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1948년 지난 일에 묶여있지 마세요. 새로운 기회가 옵니다. 1949년 주변의 지지를 받아 새로운 시작이 펼쳐집니다. 1950년 대생. 1950년 협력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팀원과의 조화가 중요합니다. 1951년 자신을 믿고 도전하세요. 성공은 당신의 노력에 달려 있습니다. 1952년 변화에 대한 용기가 필요한 때입니다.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1953년 안정적인 시기입니다. 안목을 가지고 계획을 세우세요. 1954년 감정 표현에 주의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솔직한 소통이 중요합니다. 1955년 주변의 도움을 받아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1956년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세요. 계획 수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1957년 뜻밖의 기회가 찾아오니 적극적으로 대처하세요. 1958년 자신의 목표를 명확히 하고 달성을 위해 노력하세요. 1959년 창의성을 발휘하는 데 유리한 시기입니다. 아이디어를 나눠보세요. 1960년 대생. 1960년 자기 개발에 힘쓰세요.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이 도움이 됩니다. 1961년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 노력하고 꾸준히 발전하세요. 1962년 관계에서 타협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상황을 잘 이해하세요. 1963년 인간관계에서 소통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갈등을 회피하세요. 1964년 변화의 바람이 불 때 기회를 잡고 변화에 적응하세요. 1965년 노력에 비례해 성과를 거두는 때입니다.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1966년 자신의 역량을 인정받는 시기입니다. 자신을 믿고 나아가세요. 1967년 진취적인 태도로 목표를 향해 나아가세요. 성취가 기대됩니다. 1968년 예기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고 융통성을 발휘하세요. 1969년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어려움을 극복하세요. 1970년 대생. 1970년 협력과 소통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팀원과의 조화를 이뤄내세요. 1971년 예상치 못한 금전적 혜택이 찾아올 것입니다. 1972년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실천하는 시기입니다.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1973년 예기치 못한 도전에 대비하세요. 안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세요. 1974년 새로운 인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소중한 만남이 생길 것입니다. 1975년 자기 표현이 중요한 때입니다. 자신을 솔직하게 드러내세요. 1976년 변화에 대한 적응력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세요. 1977년 주변의 지지를 받아 자신감을 키우세요. 성취가 기대됩니다. 1978년 건강에 더 신경 쓰세요. 규칙적인 운동이 필요합니다. 1979년 변화에 대한 유연성이 필요한 때입니다. 새로운 도전에 개방적으로 대처하세요. 1980년 대생. 1980년 자신의 역량을 인정받는 시기입니다. 자기 개발에 힘쓰세요. 1981년 예민한 감수성에 주의하세요. 감정의 흐름을 조절하세요. 1982년 주변의 도움을 받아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1983년 협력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팀원과의 조화가 중요합니다. 1984년 성취의 길에 오르는 시기입니다.
자신의 잠재력을 믿으세요. 1985년 자신을 믿고 도전하세요. 성공은 당신의 노력에 달려 있습니다. 1986년 변화를 환영하세요. 새로운 경험이 미래를 밝게 합니다. 1987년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세요. 계획 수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1988년 안정적인 시기입니다. 안목을 가지고 계획을 세우세요. 1989년 노력에 비례한 성과가 찾아올 때입니다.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1990년 대생. 1990년 주변의 지지를 받아 새로운 시작이 펼쳐집니다. 1991년 자신의 목표를 명확히 하고 달성을 위해 노력하세요. 1992년 변화에 대한 용기가 필요한 때입니다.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1993년 예민한 감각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1994년 자기 개발에 힘쓰세요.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이 도움이 됩니다. 1995년 변화에 대한 적응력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세요. 1996년 주변의 도움을 받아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1997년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세요. 계획 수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1998년 진취적인 태도로 목표를 향해 나아가세요. 성취가 기대됩니다. 1999년 자신의 역량을 인정받는 시기입니다. 자기 개발에 힘쓰세요. 2000년 대생. 2000년 예상치 못한 도전이 닥치면 차분한 대처가 필요합니다. 2001년 변화를 환영하세요. 새로운 경험이 미래를 밝게 합니다. 2002년 고민되던 문제가 해결될 때입니다. 적극적인 행동이 중요합니다. 2003년 주변의 지지를 받아 새로운 프로젝트에 도전하세요. 2004년 인내와 끈기가 큰 성취를 가져옵니다. 기다림이 가치 있어요.